우리 시각으로 오늘 새벽, 새벽 네 시쯤에 이재명 대통령이 미국 워싱턴에 도착을 했습니다. 지금 어, 보여드리는 영상이 바로 워싱턴, 일본에서 미국으로 어, 이동했고 도착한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자, 이제 공식 일정을 시작했고요. 한국의 앞날을 좌우할 트럼프 미국 대통령과의 운명의 담판이 우리 시간으로 내일 새벽 이제 열리게 됩니다. 취임 이후 팔십이 일 만에 한미 정상회담에 나선 이재명 대통령의 미국 도착 모습 여러분 함께하고 계십니다. 회담을 코앞에 두고 트럼프 행정부의 고강도 압박이 지금 곳곳에서 포착이 되고 있고 삼 실장이 총 출동한 아주 긴박한 상황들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지난달 마무리됐던 관세 합의에 판을 흔들고 있다는 분석도 나오고 있는데 오늘 주요 장면들 저희가 아주 어, 꼼꼼하게 짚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조간들 살펴봐 드리죠. 자, 동아일보 그리고 조선일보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정상회담 차질까지 거론한 미국이라는 글이 보이죠. 삼천오백억 달러 중에서 직접 투자를 확대하고 그런 요구가 나오고 있다는 동아일보 지적. 그리고 조선일보는 방미 세부 일정 여전히 유동적이다. 아직 뭐 하나 제대로 확정된 것이 없다. 대통령실의 삼 실장 모두 미국으로 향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위성락 안보실장의 경우에는 내일 새벽쯤 정상회담이 시작될 즈음에 아마 모든 것들이 확정되지 않을까라는 얘기들도 하고 있습니다. 자, 지난 칠월 삼십일에 관세 협상 이루어지고 난 다음에 이 주 정도 뒤에 트럼프 대통령이 밝혔던 대로 지금 이재명 대통령이 미국으로 가서 백악관에서 두 사람이 만나서 양국의 정상회담을 할 계획이긴 한데 어, 일부 보도에서는 정상회담 차질까지 거론되고 있는 상황, 굉장히 어, 긴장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오늘 주요 신문에 이런 내용들이 실렸습니다. 저희가 그래픽으로도 준비를 해봤는데요. 화면 함께 보겠습니다. 벼랑 끝 공세, 어, 트럼프 행정부 정상회담에 차질이 빚어질 수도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 전례 없는 압박의 메시지. 지금 현재 미국에 도착해 있는 이재명 대통령, 그리고 그 전에 간 조현 외교부 장관, 그리고 따로 또 출국을 한 강훈식 비서실장을 포함한 삼 실장 모두 다 지금 미국 가서 지금 얘기를 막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긴박하게 돌아오고 있는 상황이고 미국의 압박 수위가 예상보다 매우 거세다. 한미 정상회담 취소 가능성까지도 거론이 됐었다라는 모습입니다. 자, 어제 강훈식 비서실장이 긴급하게 출국했습니다. 원래 비서실장은 국내에서 여러 현안들을 챙기기 마련인데 얼마나 급했으면 미국까지 따로 비행기를 타고 갔겠습니까? 어제 출국할 때 목소리 한번 들어보시죠.
이번 한미정상회담의 성공은 대단히 중요합니다. 민관이 힘을 합쳐서 한미정상회담의 성공을 어, 뒷받침하기 위해서 모든 노력을 다 하고 있습니다. 한 사람이라도 더 만나고 한마디라도 더 설득할 수 있다면 당연히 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대통령 순방에 비서실장이 합류했다. 이것 또한 전례가 없는 일이기도 합니다. 강훈식 실장이 출국했어야 했던 이유, 아무래도 뭔가 제대로 돌아가고 있지 않기 때문에 간 것이 아닐까. 그래서 일각에서 제기했던 것처럼 정상회담의 취소 가능성까지 거론되고 있다. 만날 수 있겠습니까? 최창렬 교수님 어떻게 좀 전망하십니까?
취소란 그건 상상하기 어려워요. 만약에 이게 취소가 된다면 이거는 뭐 아무리 트럼프 대통령이 변칙적이고 어, 예측 불가한 그러한 외교 그리고 압박을 한다 하더라도 한미동맹 자체가 완전히 균열이 가는 거예요.
네. 네. 음. 네. 음흠.
아무리 미국이 초강대국이라 하더라도 저는 그건 그야말로 저 기선을 제압하려 하는 거라고 보고, 근데 아무튼 어제 뒤늦게 강훈식 비서실장이 출국한 건 만만한 일은 아닌 것 같아요.
네. 음. 네. 네.
아까 말씀처럼 항상 이제 비서실장은 국내에서 챙겼죠, 일을. 게다가 지금 안보실장에다가 아, 정책실장이 같이 이재명 대통령을 수행하고 있는데 그 비서실장이 처음부터 같이 간 것도 아니고 뒤늦게 갔다라는 거는 트럼프 비서실장과 트럼프 대통령의 비서실장과 뭔가 직접적으로 대화를 나누지 않으면 안 되는 상황이 왔으니까 가지 않았을까라는 하나의 추론이 가능하죠.
맞습니다. 네. 음. 네.
상식적으로. 그렇지 않으면 갈 이유가 없는 거죠.
그렇죠.
근데 아까 여러 가지 말씀 쭉 해주셨는데 불확실한 게 너무 많아요, 지금.
음.
삼천오백억 이제 투자하기로 했습니다만 거기 이제 조선업 관련은 한 천오백억 불, 그리고 나머지 이천억 불은 지금 이게 아직 내용도 잘 모르는 것이고 미국과 우리의 그 발신 메시지가 다르고 말이죠.
음. 네.
특히 또 하나 가장 우려스러운 게 지금 농축산물, 다시 말하면 쌀하고 그 쇠고기 삼십 개월 이상 된, 월령 삼십 개월 이상의 쇠고기 수입하는 문제, 이게 농축산물 개방 이른바 그 문제가 우리하고 지금 너무 달라요.
음. 맞습니다.
흘러나온 얘기들이 너무 달라서 어제 오전까지만 해도 위성락 안보실장 얘기가 아직 의제조차 조율이 안 됐다.
네.
그 의제가 조율되고 나서도 상당히 이견이 노출될 수 있는 건데 이 의제가 조율이 안 됐다는 얘기는 그만큼 이 한미 간에 상당한 지금 이 갈등이 있다고 봐야 돼요. 그래서 이제 앞으로 말씀 나누겠습니다만 우리도 가지고 있는 레버리지가 있어요.
맞습니다.
없는 게 전혀 아닙니다.
음.
조선업 같은 경우가 이제 아주 중요한 지난번에 하나의 그 변수였고, 주한미군이 말이죠. 동맹의 현대화라는 얘기를 하는데 주한미군이 대한민국의 방위 때문에만 있는 건 아니라 이런 얘기예요.
네.
예.
음.
그래서 그런 문제도 우리가 좀 뭔가 당당하게 임할 필요가 있다. 너무 쫄 필요 없다. 아, 예.
<laughs> 너무 쫄 필요까지는 없다.
예. 예.
그러나 어쨌든 회담이 쉽지만은 않을 거라는 전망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한 이 주? 이 주보다 더 됐죠. 한 삼 주 정도 준비를 했을 테고, 그리고 어, 각국의 실무진들끼리도 수차례 아마 연락을 하고 이야기를 하고 어떤 의제를 다룰 것인지의 논의를 충분히 할 시간은 있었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러나 위성락 안보실장의 이야기처럼 아직까지 어, 명확한 의제조차도 정해지지 않았다. 그게 내일 새벽에 있을 두 사람의 정상회담 직전 즈음에 아마 최종적으로 결정될 것이다라는 이야기가 나오는 걸 보면 제대로 지금 얘기가 되고 있지 않고 무언가 미국의 압박이 있고 그 압박을 견뎌낼 만한 카드가 마땅치 않다라는 생각도 충분히 하게끔 만들고 있습니다. 구자룡 변호사님 어떻게 보십니까?
제가 보기에도 사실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왜냐하면은 사실 뭐 하나만 가지고서 얘기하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 사인들이 굉장히 우리나라에게 안 좋다.
네.
조현 외교부 장관 같은 경우에도 부랴부랴 나가는 바람에 직항도 아니고 경유편으로 간 거.
맞아요, 맞아요. 경유 타고 갔죠.
그건 정말 급박하게 나간 거거든요. 예, 계획에 없이 갑자기 나갔는데 그 이후에 위성락 안보실장을 비롯해가지고 대통령실에서도 미국이 들들볶고 있다.
음.
지금 굉장히 어렵다.
음.
회담 취소에 대한 얘기까지도 이제 긍정적으로 이제 뭐 공식적으로 얘기를 하는 상황이고 여기에 비서실장까지 나간 거 보니까 아, 여기에는 진짜 어려움이 많고 이 정도로 조율이 안 된 상태에서 현장에서 top-down 방식으로 할 때 버텨낼 수 있겠는가.
네. 음.
트럼프 대통령 같은 경우에는 그냥 공개석상에서 면박도 주고 뭐 이런 식으로 했었거든요. 저는 남아공 대통령에 대해서 하는 거 보고 정말 놀랬었는데 협상이 그런 식으로 된다라고 하면은 일본 같은 경우에는 현장에서도 막 금액 지워버리고 써버리잖아요.
맞아요.
그런 압박을 받아낼 수 있겠는가. 특히나 지난번 관세 협상 때 마치 마무리가 된 것인 양 했던 거에 대해서 우리나라에서 그렇지 않다라는 의견이 굉장히 많았잖아요. 근데 그게 지금 실제로 드러나는 게 음.
음.
그때 내용을 지금 다 뒤집어가면서 그것까지도 협상 테이블에 지금 올라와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때도 소고기랑 쌀에 대해서 개방하는 것이 정치적으로 너무 부담스럽다 보니까 기업을 통해 가지고 투자금을 높여가지고 해결했던 거 아니냐 이런 얘기가 나왔었거든요.
네.
근데 그게 유효한 협상 카드라는 걸 미국이 모를 리가 없습니다. 그럼 결국 그거 또 갖고 와가지고 방위비가 됐든 예전에 투자금을 증액하든 직접 투자를 늘리든 이런 식으로 또 갖고 오면은 이재명 대통령이 현장에서 버텨낼 수 있겠는가.
음. 네.
여기서 외교력이나 정치력을 드러내게 될 텐데 굉장히 어려울 것이다.
음.
지금 트럼프 대통령은 이유 정상들 모아놓고 책상 바깥에 의자에 앉혀놓고서 미국에서도 그랬어요. 마치 교장 선생님이 학생들 훈계하는 것 같았었다. 이렇게 얘기할 정도.
유럽 정상들 앉혀놓고 했을 때처럼.
예, 예. 그때 그런 모습들이 재현될 경우에 우리나라가 레버리지로 삼을 게 사실 저는 그렇게 마땅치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어려운 상황인 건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알겠습니다.